가자. 저희는 내일 치앙마이에서 슬리핑 기차를 타고 방콕을 이동할 건데 유튜브 후기들을 보니까 많이 춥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여기 긴 바지를 하나, 코끼리 바지 하나 사러 와로롯 시장이었습니다.
여기다.
어제 사실은 여기 와서 꼬맹이들 둘이 바지 샀었거든요.
꼬맹이 1, 꼬맹이 2 같이 샀어. 이거 예쁘다. 이 색 내 건 없나?
물어봐.
까꿍. 엄마, 이 색 어린이 거 없어? 이거 색
Excuse me. Do you have this time for kids? Kids.
Okay. Side one.
없대.
어?
사이즈 1이란 거지.
아.
어떤 디자인 입어? 이거?
선미
근데
선배님 괜찮아?
마음에 들어?
나는 이거 좋아.
이거? 이거 할래?
나 거울 한번 볼래. 아, 보여줘.
아, 이게 거울이구나. 몰랐어, 아빠가.
괜찮은데?
응, 멀리서 한번 찍어서 보여줄게. 응. 봐봐. 마음에 들어?
완전 마음에 들어.
응, 오케이. 그걸로 해, 그럼. 뭐야, 엄마는 그걸로 골랐어? 예쁘네.
아니, 어떤 걸 할지. 이거 좀 too long이다, too long.
응. 숏 사이즈 있는지 물어보지.
어. 예. 이게 나?
난 뒤에 거 추천.
이거?
응. 저는 남자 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빠 한번 찍어줄래, 선민아, 이거? 한번 대볼게.
반대 거. 이건 좀 아니야. 색이 아빠한테 안 맞아.
이건, 이거라고?
그거. 어.
아빠 이 색이 마음에 드는데.
근데 그 색 아빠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이거 약간 짙은 파란색 말고 이거 밝은 거.
어. 밝은 색이 아빠한테 잘 어울려.
알았어.
청바지 아빠한테 잘 어울리는 게.
응. 고마워. 밝은 색으로 할게, 그러면. 쿨하게 퇴장하네.
옷 3개 470바트 줬어요. 한 2만 원 조금 안 돼요.
3개 샀어요.
응. 제 바지는 4,000원짜리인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다다음 주에 저희 발리 여행 계획돼 가지고 있는데 공항에 입고 가려고요. 공항 룩으로. 똥남야이가 현지인 시장이라며.
그 와로로가.
종이차.
와로롯 들어가 볼래? 똥남야이는 현지인들 시장이고 와로롯은 관광객용이라고 하네요.
와, 로로
와로로.
마켓 써져 있는데.
와로롯 시장 여기는 보니까 그 관광객들 와가지고 선물 같은 거, 현지 선물 같은 거 사가기 좋네.
과자.
과자나 무슨 말린 과일 이런 거, 그지? 근데 희한하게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여기 지금 문 닫고 있는 것 같아요.
리리.
내가 여기 먼저 오셨잖아. 여기가 7시에 닫는다 돼 있는데 더 빨리 갔나 봐.
야, 자기야. 말린 망고 같은 게 확실히 말레이시아보다 싸네. 여기 120바트인데 거의 5,000원만 하면 한 건데 완전 한가득인데.
네. 그니까 여기 저기가 더 싸. 하나 말린 망고 사볼래?
아, 진짜.
한 봉지만 살까?
말린 망고 한 봉지만 사볼까? 아니, 말레이시아에서는 말린 망고 구하기 어렵잖아.
어려워.
말린 망고가 120바트 정도 하길래 하나 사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말린 망고 막 설탕에 절이고 이러지 않을 것 같은데 그냥 바로 말린 것 같은데.
설탕이 안 절이고 말린 망고가 있다더라고. No sugar.
그래. No sugar 망고 한번 찾아보자. 말린 망고. 말린 두리안도 있다. 야, 와. 여기 바로 있네. 말린 망고. 가격이 왜 안 적혀있지?
이게 그람에 따라 다른가 봐, 사이즈.
맞네.
아, sugar.
With sugar.
<laughs>
<laughs>
아, 이거 sugar래.
No sugar 먹어보자.
No sugar를 먹어봐. 나도 한 개 먹어볼까?
응. 나도 하나 먹어보자.
엄청 맛있다.
근데 sugar는 얼마나 단 거고 no sugar도 단대.
그니까.
이거 내 저기서 봤는데 그람이 다르겠지만 바로 길 건너 시장에서는 말린 망고 130바트 했는데 여기는 지금 60바트짜리 샀습니다. 저희.
근데 그램수에 따라 달라서 그 정도 차이는 안 날 수도 있어.
그래.
그래도 차이 많이 난다더라.
두 배 차이는 안 날 것 같긴 해. 먹고 싶은 거 뭐 있어, 미미?
나 스트로베리 말린 딸기 엄청 좋아하거든.
Strawberry. 한 번 하나 먹어. 100 바? 아, 100.
그래?
100. 100 바.
오케이, thank you. <laughs> 이모가 10바트 thank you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Thank you. 각자 마음에 드는 말린 과일 하나 샀습니다. 아빠는 말린 망고, 엄마는 말린 코코넛, 민미는 말린 strawberry, 딸기. 엄마, 나도 하나 먹어보면 안 돼? 말린 망고.
말린 망고 먹어봐.
알았어. 말린 strawberry도. 맛있네.
딸기가 더 많이 모수가 같은데.
이거 들고 와서 내일 기차에서 먹어.
먹자.
비 오면 어떡하지?
비가 많이 오네. 툭툭, 툭툭.
아.
비가 와서 툭툭을 탔는데 비가 팔뚝으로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와, 그래.
내가 제일 안전한 데 앉았어.
아저씨 그래도 싸게 부르는 것 같아.
아저씨 엄청 양심적인 사람이야, 이 사람. 원래 300바씩 부르잖아, 먼저.
200바씩 막 이렇게 부르자. 말도 안 되게.
툭툭 타는데 너무 양심적인 사장님 만나가지고 저희가 80바 불렀는데 100바 주고 탔습니다.
저희는 다시 또 두리안을 먹으러 왔습니다. 다른 집 맛있는 집 다 해가지고 한 300m 정도 걸어갔다 왔는데 그 집 벌써 다 팔고 문 닫았더라고요. 처음 왔던 집으로 다시 왔습니다. 발 다 닦았어? 아빠가 도와줄게 그러면.
아니.
자, 이미 신발에 지금 물이 들어가가지고 밖에 비 온 것 때문에 깔끔이가 조금 힘들어하네요.
더러운 신발은 무엇이나 던져버릴 거야.
어때? 깔끔해졌어 이제?
응.
골랐어 엄마?
네, 2kg짜리 1.99 399바트. 여기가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예뻐. 두리안 모양이 이게 좀 예뻐.
어우, 썩었대, 썩었대.
No? 아.
아니, 말레이시아도 그런데 여기에 태국에도 두리안 가지고 거짓말을 안 해요. 까보고 벌레 먹었으면 바로 벌레 먹었다고 말하고 딴 걸로 해주더라고요. 깔끔하게 까졌습니다. 두리안이 처음에 저희는 통에 담긴 것도 많이 사 먹고 했거든요. 근데 두리안 통에 담긴 거는 아까처럼 까다가 안에 벌레 먹었거나 약간 상한 거 있으면 그 부분을 아예 팔지 않고 그 부분은 버리고 나머지 부분을 통에 담아서 따로 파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통에 담겨 파는 것도 별 나쁘지는 않은데 그냥 조금 찝찝하니까 바로 현장에서 바로 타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딴 거 까서 바로.
먹어보세요.
약간 싼 걸 사니까 내가 좋아하는 그 냄새가 난다.
맛은 있네.
맛있다.
맛있네.
이게 비쌀수록 크리미한 것 같아, 두리안은. 근데 우리는 약간 입맛이 우리 식감에는 약간 겉이 덜 크리미한 거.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 섬유질 많고.
나는 살짝 부드러운 걸 좋아하긴 한데 너무 부드러우면 더 그래. 그게 딱 좋아.
맛있네.
맞추 맞추.
내일이면 치앙마이 떠나는 날인데 오늘 드디어 비가 와가지고 날이 좀 선선해가지고 여기 올드타운 맞지? 올드타운을 잘랑잘랑 나들이 산책하고 있습니다. 그냥 치앙마이는 한 저희가 뭐 한 달 살기를 오래 안 살고 운운하긴 좀 그런데 한 달 살기는 좀 좋은 곳이긴 좋은 곳인 것 같아. 그냥 가까이 밥집도 싸고 정말 금방도 저희가 블루 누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녁을 블루 누들에서 먹고 왔는데
세 개에 10,000원 정도 나왔어.
세 개 배 터지게 세 식구가 먹고 돈 10,000원 정도만 먹을 수 있으니까
재밌겠다.
한 달 살기 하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여기 한번 서봐.
응? 여기 있으라고?
응.
으, 차버려! 뭐야?
빗방울 많이 뿌려질 것 같은 곳에 서라고 하고 나뭇잎을 탕 이렇게 하고 손 대고 도망가. 그러면은 물이 쏴쏴쏴쏴 하고 비가 오거든. 몰래카메라야.
진짜 아빠한테 공격했네. 그래가지고 oh my god. 시간이 빨리 안 가는 줄 알았는데 벌써 오늘이 치앙마이 마지막 날이다.
흥이 차, 흥이 넘쳐나.
흥이 넘쳐나네. 아, 아이들 에너지는 따라갈 수 없습니다. 정말 첫째 날, 둘째 날은 아이들 에너지를 못 따라가가지고 와, 시간이 한 달 살기 한 기분이 들었는데 오늘 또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니까 아, 너무 아쉽네요. 또 돌아간다는 생각에.
슬리핑기차 타고 방콕 가는 거야?
어, 맞아.
하루 동안 자?
그래.
슬리핑 기차에서 하루 동안 기차에만 있어?
밤 6시부터 밤새 기차 타고 가잖아.
따따따. 내일은
내일은 너희들 파자마 파티 안 할래도 할 수밖에 없어. 하루 종일 기차 타고 가면서 밤새
밤새
그게
기차
기차에서 파자마 파티에
아니라 이미 계획까지 세워놨어, 아빠.
타고. 알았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치앙마이 창포항 야시장에 도착했습니다. 길에서 뭐 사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저녁에 국수를 너무 많이 먹고 와가지고 아, 정말 뭐 못 먹겠다.
배부르지?
창포항 야시장은 순식간에 끝났다.
하려면 더 줘.
그래.
미안해.
호텔에서 잘 씻고 정리 다 하고 여기 마야몰 다시 와서 점심 먹고 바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빠! 여기 와이파이 없어?
점심을 치앙마이 마지막이라서 올드타운 가서 맛있는 거 먹을까 했는데 아무래도 아이들이 있고 하다 보니까 마야몰에 시원한 에어컨을 다 원해서 여기 와서 마지막 점심 먹고 가려고 합니다. 뒤에 익숙한 뒤태가 있네요. 누구십니까? 뭐 사러 왔습니까?
나 이거 돼지국수 먹으려고.
돼지국수 매콤한 거로 빠꼬라바오 65링깃, 아 65링깃이란다. 말레이시아 링깃이랑 헷갈렸네요. 빠꼬라바오 65바트, 하나만 1,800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싸고. 여기서 떨어졌지만 혼자 쓸쓸하지 않게 밥 먹고 있습니다. 아, 너무 외로운 표정이죠.
현재 시간은 오후 3시. 안대가 필요하다는 리뷰가 있어가지고 저희는 지금 점심 먹고 안대를 사러 왔습니다.
식빵은?
식빵. 식빵 안대.
이것도 예쁜데? 얘도 예뻐. 민민, 이거 어때? 몬스타?
식빵. 이렇게 기대하고 있는데 우리 슬리핑 기차가 대폭망하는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6일 동안 기다리고 지금 가는 슬리핑 기차.
난 사실은 슬리핑 기차 탈라고 치앙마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마트에서 간식을 아까보다 더 많이 샀습니다. 간식 얼마 쳤습니까?
간식 25,000원치.
밥은 2,800원짜리 밥 먹고 간식 25,000원짜리 사고 기차표는 얼마 주고 끊었는데?
기차표 35,000원 정도.
기차표 35,000원 끊었는데 간식은 28,000원이 샀네.
기차표 35,000원에 숙박이 포함돼 있어. 딱 들어가네. 자, 얘들아, 타자.
가자. 현재 시간 4시 25분. 저희는 치앙마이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생각보다 자기야 서울역이나 기차역 이런 거 생각하고 왔는데 그래 크진 않네 여기.
당연하지, 시내 기차야.
조그만 역이네. 약 한 1시간 20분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인근에 있는 커피, 치앙마이 더티커피 마지막으로 한 잔 먹고 가려고 커피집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기차역에 짐 맡기는데 50바트 정도를 받네요. 그냥 저희는 다 끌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커피숍 엄청 힙한데.
그치?
치앙마이에서 온 커피숍 중에 제일 좋은데. 집사람이 떠나기 전에 커피 한 잔 먹자 해서 왔는데, 치앙마이에서 본 커피숍 중에 제일 좋은데요. 저는 제일 만족해요. 드디어 옆에 보이는 치앙마이 슬리핑 기차를 타러 갑니다. 엄마, 꿈에 그리던 슬리핑 기차 어떻습니까 기분이?
<laughs> 모르겠어. 아직 타질 않아가지고.
나도 약간 설레요 아직까지. 아니 사실 한국에서도 12시간씩 기차 탈 일이 없잖아.
없지.
한국에서는 없지.
12시간 탈 수가 없어.
레일이 그렇게 길지도 않고 땅이 그렇게 넓지 않잖아. 좋은데 여기.
좋지? 자기 자리 24번. 여기야.
여기.
여기고 자기 밑에 칸이야.
알았어요. 여기 1시간 전부터 탑승할 수 있고 에어컨 다 켜져 있어서 되게 시원합니다. 엄청 좋아요.
짐은 이 밑으로 다 쏙 집어넣으면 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기분 완전 좋네요. 여기 약간 테이블 있는데 편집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가방 좀 봐줄래? 식당 칸 한번 가볼게. 같이 가볼래?
식당?
식당 칸.
그래?
식당 칸이 다행히 가깝더라. 옆에 칸이 옆에 칸이 몇 개 안 되는 것 같더라.
바로 옆에. 내가 식당가 옆에 잡았어. 근데 식당가 나중에 출발하고 가도 되는데.
그래, 한 구경만 하려고. 와, 식당 칸 들어오니까 바로 막 음식 냄새가 막 납니다. 일단 식당 칸 구경만 하고 저는 비싸도 여기서 한번 먹어볼 겁니다. 먹어보고 싶어요. 190원짜리 도시락 먹고 있습니다. 맛 어때?
진짜 맛있어.
민미 맛 어때?
진짜 맛있어.
맛있어?
그만큼 더 줄만해.
그만큼 돈 줄만해? 와우, 돈이 아깝지가 않네.
돈이 아깝지가 않아.
화장실을 한번 찍어볼게요. 우선 화장실이 현재로서는 엄청 깨끗하고 좋습니다. 딱 그냥 비행기 같은 느낌이네요, 화장실은.
와, 이제 출발한다.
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천천히 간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와, 밖에 비는 오고 기차는 출발하고 비가 와서 너무 춥다. 출발하고 20분 정도 지나고 나니까 표 검사를 하네요. 저희는 요거를 표를 프린트 해가지고 바로 검사했는데 휴대폰이 잘 안 터지는 구간이 있거든요. 이 티켓 가져온 사람들은 좀 내는데 어려움을 좀 겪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프린트 해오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 게임에서
현재 시간 7시 10분. 드디어 저희 칸에도 저렇게 뒤에서 승무원분께서 침대로 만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아, 좀 피곤하네요.
어디는
침대로 빨리 만들어지면 이제 좀 자고 싶어요. 빨리 와주세요.
내 침대 만들어.
귀염둥이들 재밌어?
어, 재밌어 엄청.
조용조용히 봐야 돼. 다 깔고 놓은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커튼을 잠깐 걷었는데 여기가 좀 밝다는 리뷰가 많이 있었는데 커튼 치니까 그렇게 밝지도 않네요. 제 키가 대한민국 40대 평균 신장 174, 175 정도 되거든요. 발도 충분합니다. 딱 뻗고 자면 175 이상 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아무쪼록 엄청 좋습니다. 아늑하고 오히려 적당히 흔들려서 잠도 잘 올 것 같아요. Good. 잘 잤습니까?
잘 잤어.
민민이 1층 내려오는 바람에 2층에 올라왔는데 확실히 2층이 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굉장히 잘 거. 애랑 같이 자지 그랬어.
약간 민민 많이 차지해가지고 못 눕겠더라.
아, 진짜.
민민 일어나. 잘 잤어?
못했어.
못 잤어. 너 9시부터 잤는데 못 잤어. 너가 제일 빨리 잤어. 너 제일 잘 자더라. 이 기차에 탄 사람 중에 너가 제일 잘 자는 것 같더라. 6시 한 20분 정도 되니까 전체 다 깨우고 지금 정리 중에 있습니다. 방콕 다 왔다. 내리면 부산역 앞에 있는 돼지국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건물 봐봐. 건물이 좀 달라. 딱 방콕 같은 느낌이 들어.
우리 딸은.
누워있어.
저희는 슬리핑기차 종착역인 방수 그랜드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안에 느낌이 약간 서울역보다 더 큰 느낌이더라고요. 아, 서울역 말로 함부로 하면 안 되나? 제가 서울역은 잘 모르는데 부산역보다 좀 큰 느낌, 엄청 큰 역 느낌이었어요. 기차역에서 한 10분 정도 걸어서 여기 인근에 있는 스타벅스에 잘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해가지고 저는 한 20분 졸고 일어났어요. 여기 커피숍에 의자에 기대가지고. 그리고 저는 치앙마이에서 방콕까지 오는 기차여행 너무 만족했거든요. 민민 엄마는 어떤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차여행 어땠습니까?
너무 재밌었어.
어떤 점이 재밌었습니까?
기차가 13시간 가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지나니까 바로 침대로 만들어주고 그래서 발 뻗고 편하게 갈 수 있는 게 좋았고 4시 40분쯤 깼나? 근데 4시간 잤는데 너무 푹 잤어. 근데 이유를 모르겠어. 진짜 개운해. 4시간 잤는데. 그래서 나는 좀 덜 피곤하다.
아무튼 좋았다. 어떤 부분이 좋았습니까?
그냥 재밌었어요.
그냥 재밌었어. 그랬구나. 저도 뭐라 해야 되지, 색다른 경험을 해서 되게 좋았어요. 일단 한국에서는 기차를 13시간도 탈 수 없고 밤새 기차 타는 게 없는데 여기는 밤새 기차도 탈 수 있는데 기차 안에서 잠까지 잔다. 그리고 밥도 팔아서 밥도 먹고, 개그맨 김재우 씨인가 누군가 그런 말 했잖아요. 친구가 제주도 여행 가는데 비행기가 아니고 배를 타고 가는 여행을 계획해가지고 친구들이 다 같이 처음엔 욕을 했는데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 보니까 목포까지 차 타고 와서 배 타고 제주도까지 들어간 그것만 기억나더라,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어차피 방콕까지 오는데 그리고 기차 타고 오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고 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정말 언제 기차에서 한번 자보겠습니까? 침대 만들어가지고 흔들리는 기차에서 흔들흔들하면서 잠도 좀 들고 또 뭐 불편하지만 불편함 속에 또 재미도 있고 해가지고 좀 추억이 많이 쌓인 괜찮은 여행이었다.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다음에 오면 좀 더 철두철미하게 준비해가지고, 그래도 신기한 게 여행이란 게 또 한번 경험하고 더 잘 알고 오면 또 재미가 없더라고요. 아무튼 첫 여행 재밌었고 한 번 더 오고 싶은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Good.